안녕. 오늘은 성빈이 생일.
죄송합니다.
그래서 지금은 어디를 가고 있냐? 바로 혜화 카페 가는 중이에요. 음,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.
아, 네, 잠깐만, T. 그럼 혜화역에서 내려서 갈 수도 있는 걸.
아니, 혜화역에서는 더 멀어.
그쵸? 다행이네요.
그렇기 때문에 한번 가봅시다. 짜잔, 도착을 했어요. 오는데 이렇게 높은 줄 몰랐어요. <laughs> 근데 걸어오자고 함.
아유, 전망을 보여드려봐.
짠.
이게 정상적인 사람이 생각을 할 수 있는 건지.
대박이죠? 완전 높아요. 근데 여기 올라오자고 했어요, 제가.
아, 동대문이 보여, 애초에.
<laughs> 일단 저희 여기 카페 갈 거예요.
말이 안 돼.
여기 진짜 예쁘더라고요.
내려가자.
저기, 저기 진짜 예뻐요. 맞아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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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진짜 예뻐요.
야외에서 먹어야 되나요, 근데?
일단 가봅시다.
예.
여기에 앉았는데 원래 이렇게 야외에 앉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여긴 진짜 노을 질 때 오면 진짜 최고. 진짜 진짜 예쁜데 지금 날씨도 너무 추워가지고 앉지는 못하고.
음식이 나와서 제가 일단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역광이네요.
어? 이야! 개 추워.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아니. 아, 이 정도구나. 큰일 날 뻔했네. 미친 미친 거 같아. 미친 거 같아. 미친 거 같아. 미안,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아.
뭐 하시는 거죠?
일.
그냥 부는 척 할게. 불은 에바야.
그런가? 자, 귀여워, 귀여워. 내가 찍을게. 자, 여러분 제가 준비한
어이가 없.
근데 왜 이렇게 귀엽냐? 자, 십구입니다. 자, 생일 주인공. 자, 제가 노래 불러드릴게요. 너 이거 들어봐.
이게 뭐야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성빈 이 생일 축하합니다. 진짜 얼굴 빨개지는 거 봐서 혹시 쪽팔리니? 자, 빨리 불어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와. 자, 소원, 아니 근데 소원 안 비셨잖아요.
아, 빌었어요. 마음속에.
아, 그래요? 그래서 밖에, 밖에서 지금 저거 불 켜가지고 다시 하기로 했어요. 할 거예요.
햇살이 미쳤습니다. Stay in the middle. 지금 디토야.
제 오늘 얼, 아니, 얼굴 룩?
오늘 오오티디 소개 좀 해주세요.
이거는 선물 받은 거예요.
에이블리에서요.
너 고모한테 이른다.
아, 미안 미안.
이거 바지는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. 좀 산지 오래돼서. 근데 이거 바지 진짜 예뻐요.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게. 근데 다, 다, 다 정보를 모르는 게 좀 죄송하지만.
음. 그냥 확실히 그냥 구제룩이네요.
아니야, 이거 굳이 아니었어.
빈티지룩, 빈티지룩.
아무튼 이거는 아디다스.
아디다스 무슨 제품이죠?
몰라.
가젤이죠?
근데 뭔지 몰라. 근데 이거 갈색도 예뻤긴 했는데 이 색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.
이거 너무 많이 신어요, 근데.
전 한 번도 못 봤거든요. 아바타 아닌가요? 이거 뭐야? 나만 파랗게 나오는 거야? 여러분 진짜 드디어 켜졌어요. 한번 나가볼까요? 으, 추워. 여, 여러분 예쁘죠? 네, 일단 진짜 날씨 좋을 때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.
제 생일이에요, 여러분.
생일 축하합니다.
아,
아무튼 근데 여기는 진짜 꼭 날씨 좋을 때 여, 여름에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겨울에는 오지 말고.
너무 선선하네.
한번 봐봐. 아유 예뻐요 예뻐요. 빛이 나네요 배경이.
감사합니다. 그런 식으로 하세요.
<laughs>
후회하게 될 겁니다. 언젠가.
아 웃다 숨 넘어가겠네. 맛있다 그래가지고.
이렇게 맞아? 여기야?
예, 네 맞습니다.
오늘은 파스타, 파스타랑 마라 파스타, 마라 파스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마라 파스타랑 그리고 부채살 스테이크 정식이랑 우삼겹 덮밥 이렇게 시켰어요.
이거는 스테이크 덮밥, 이거는
뭘 왜 이름을 지었는지 모르겠 우삼겹, 우삼겹 덮밥.
<laughs> 아 그러세요? 아 우삼겹 덮밥입니다. 이건 스테이크, 이거는 마라 머시기입니다. 성민 씨 제가 고른 맛집.
아, 너무 맛있었어요.
아니, 물론 추천받은 거 같긴 한데.
너무 맛있었어요.
진짜요?
네.
아.
나 여기서 이렇게
사진 찍으러 왔어요. 안 찍었는데
야, 악질이다. 내가 얼마나 센 고생을 했는데 영상 컨텐츠 지금 끝나고 내가 얼마나 센 고생을 했는데 이걸 안 찍었어. 촬영 버튼 안 눌렀어.
죄송, 죄송합니다. 저는 일단 이게 마음에 들고요. 이것도 마음에 들고요. 이것도 마음에 들고요.
저는 이거 이거요.
아 이거 귀엽다.
음, 인정.
귀엽다.
이것도 이것도 괜찮은데요? 이 색도 괜찮네. 아, 너 하고 싶은 걸로 해.
이색 가자.
오케이. 패딩까지 못 드시는데?
<laughs> 어, 너무 귀여워.
야, 뭐야? 이렇게 잘 나왔어? 엄청 쨍하게 잘 나왔네.
야, 이거 우리 거의 모델이야. <laughs> 근데 우리 진짜 잘 나왔는데?
인정. 나갑시다 이제.
쩐다. 안녕하세요. 눈이 와요.
이건 뭐야? 이천오백 원 쇼핑?
몰라. 구경 갈래?
네? 이게 전부 다 이천오백 원이라니.
이 한 박스가 이천오백 원일까?
그렇겠냐? 어, 그런가? 그럴 수도?
아닌 것 같아, 이걸 봐서는. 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. 뭐야, 이거 이성빈 아니야?
뭐라는 거야.
맞아.
오늘 제 성공적인 생일이었습니다.
진짜야?
예.
어떠셨나요?
네?
어떠셨나요?
너무 좋았어요.
재밌었나요?
네.
생일 축하해.
고마워.
아, 맞다.
아, 편지 줘야지.
어. <laughs> 저 들어봐.
네, 감사합니다.
샤라란. 이 귀여운 스티커까지 내가 붙였어.
거기서 많이 본 것 같은데요.
자, 아, 여기다 넣어줄게. 자, 오늘 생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?
네?
오늘 생일 어떻게 보냈냐고요?
아, 너무 재밌었어요. 후영이가 있어서.
아무튼 곧 저도 생일이기 때문에
맞아요. 이제 생일 브이로그 찍으셔야죠.
짠! 그때 또 봐요, 여러분.
안녕.
안녕. 뿅.